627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 제목, 명의가 알려주는 염증 제로 습관 50. 저자, 이마이 가즈아키. 출판일, 2023년 6월 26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몸의 염증을 없애자.
책 소개. 음식, 호흡, 수면, 운동, 정신력 사소한 습관을 바꾸어 염증을 제거한다. 이 책에서는 음식과 호흡, 운동, 잠자는 법 등 일상생활에서 마음만 먹으면 실행할 수 있는 염증을 없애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다. 우리 몸에 숨어있는 염증은 체력을 빼앗고 에너지를 고갈시키며 질병을 불러들인다. 아무래도 병에 걸린 뒤 치료하면 아무래도 신체 기능과 체력이 저하되므로 원래 몸으로 완전히 돌아오지 않는다. 따라서 몸이 건강하려면 병들지 않는 예방법이 훨씬 중요하다. 그 예방법이 바로 만성염증을 제거하는 것이다. 의사인 저자가 수많은 환자를 직접 진찰하고 직접 효과를 본 방법들이니 한번 실천해보자.
책에서 얻은 내용. 염증이 몸을 노화시키고 병들게 한다. 첫머리를 읽고 놀라셨나요? 저는 요즘 매일 진료실에서 이 사실을 실감합니다. 바로 코로나 후유증에 시달리는 환자들이 저 혼자서는 다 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찾아오기 때문이죠. 코로나는 우리 생활을 크게 변화시켰습니다. 그래서인지 좌절감과 우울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제가 원장을 맡은 미라이 클리닉에 오시는 환자들 중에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늘었습니다. 요즘 유난히 기분이 우울해요. 몸이 나른하고 아무것도 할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아직 한창 일할 나이인 30에서 50대가 그렇게 말합니다. 심지어 10대도 있습니다. 열도 안 나고 별다른 증상 없이 의욕이 없는 건 내 탓이라고 생각하는 환자들도 많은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욕이 없는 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약한 마음 때문도 아닙니다. 그것은 몸속의 염증 때문이지요. 실제로 내원하신 분들 중 98%에서 목의 염증을 볼 수 있습니다.
그중 목이 아프다거나 목이 껄끄럽다고 증상을 인식하는 분은 40%에 불과합니다. 절반 이상이 염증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목 염증 상인두염 치료를 하면 금세 몸 상태가 좋아지고 마음이 밝아집니다. 목 치료로 심리 상태가 회복되는 것에 모두 놀라시지만 실제로 휴학이나 휴직했던 사람들이 건강한 몸으로 학교와 직장으로 돌아갔습니다. 만약 원인을 모르지만 몸 상태가 좋지 않다면 여러분의 의욕과 체력을 빼앗고 있는 진범은 몸속 염증일지도 모릅니다.
과거에는 혈관 속에 과도한 지방이 쌓이는 것을 원인으로 생각했지만 최근에는 만성염증이 동맥경화 발병 또는 악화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장 지방형 비만 등으로 혈관에 만성염증이 생기면 혈관벽이 손상되어 거기에 콜레스테롤이 침입합니다. 그러면 이를 제거하기 위해 백혈구들이 모여서 콜레스테롤을 해치우지요. 그 결과 콜레스테롤을 먹고 죽은 백혈구의 사체와 남은 콜레스테롤이 쌓여 혈관벽에 혹 플라크가 생깁니다. 이때 혈관 섬유화도 일어나 혈관이 딱딱해지면서 탄력을 잃습니다. 만성염증이 계속되면 혈관에 생긴 혹이 커지고 동맥경화가 진행됩니다. 결국 플라크가 터지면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혈액 덩어리가 생기는데 그것이 혈전이 되어 혈관을 막아버립니다.
이 상태가 심장에 생기면 심근경색이고 뇌에서 생기면 뇌경색이 됩니다. 이제 만성염증이 아무도 모르게 생명에 지장이 있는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셨지요. 만성염증은 몸의 기능을 저하시키므로 곧바로 병에 걸리지 않아도 몸 상태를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병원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지만 본인은 왠지 몸이 좀 안 좋은데 라고 느낀다면 여러분의 몸에 만성염증이 자리 잡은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몸의 녹도 염증을 늘린다. 최종 당화산물을 몸에 눌어붙음이라고 표현했는데 활성산소는 흔히 몸의 녹이라고 불립니다. 활성산소는 호흡으로 흡수된 산소에서 만들어지는 물질로 원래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작용을 합니다. 즉, 면역 기능의 필수적인 요소이지요. 그런데 어떤 원인으로 활성산소가 지나치게 늘어나면 정상적인 세포까지 공격해 손상을 입힙니다. 그 결과 만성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염증이 오래가면 활성산소가 늘어나기 때문에 더욱 염증을 만들어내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원래 몸에는 과도하게 생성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력이 갖추어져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활성산소가 증가하는 원인으로는 스트레스와 자외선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비만이 염증을 일으키고 염증이 비만을 일으키는 악순환. 비만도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지방세포는 지방을 축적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용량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비만이 되어 지방세포의 축적 용량을 초과하면 세포가 파괴되고 백혈구가 활성화됩니다. 또한 비만이 되면 염증을 억제하는 물질이 감소해서 잘 분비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비만이 지방 조직에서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작용하는 셈이지요. 그리고 염증으로 인해 생성되는 사이토카인 같은 염증 물질은 인슐린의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이며 호르몬 작용이 둔화되면 당연히 당뇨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게다가 인슐린의 효능이 떨어지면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또 비만을 일으킵니다. 인슐린은 지방을 합성하는 효소를 활성화하는 작용도 하기 때문이지요. 즉, 살이 쪄서 만성염증이 되면 더욱 살이 찌기 쉬워진다는 악순환에 빠진다는 말입니다. 정리해보면 체내에 눌어붙음 최종 당화산물과 녹활성산소, 비만은 만성염증의 근원입니다. 몸 곳곳에 만성염증이 생기면 왠지 모르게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노화가 일어나고 종국에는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고 젊게 살려면 바이러스와 세균 감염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상생활에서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눌어붙음, 녹, 비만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만성염증을 예방하거나 개선하고 싶다면 과식은 금물입니다. 제한장에서 설명했듯이 몸에 쌓인 지방이 만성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과식을 하면 서투인 유전자가 제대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알려져 있습니다. 서투인 유전자는 일명 장수 유전자라고도 불리는데요.
인간의 세포는 분열을 반복하며 신진대사를 하는데 분열 횟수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서투인 유전자는 이 세포 분열의 횟수를 늘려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함으로써 노화를 억제합니다. 반면 분열 횟수의 한계를 맞은 세포는 더 이상 신진대사를 하지 못해 노화 세포가 됩니다. 노화 세포가 축적되면 사이토카인과 같은 염증을 촉진하는 물질이 분비되면서 만성 염증이 생깁니다. 즉, 서투인 유전자로 노화 세포 축적을 억제할 수 있으니 노화를 막고 만성 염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서투인 유전자는 만성 염증을 개선하는 데 직접적인 작용을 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서투인 유전자는 평소에는 스위치가 꺼져 있어서 거의 작동하지 않습니다. 스위치를 켜려면 칼로리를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고 공복감을 느끼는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선 매 끼니를 위해 80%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가 고프다라고 느끼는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앞에서 이야기했는데 과식을 하지 않는 동시에 식사 시간의 간격을 길게 띄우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중 12에서 16시간 동안 음식을 먹지 않는 시간을 만들면 서투인 유전자가 활성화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을 실천하려면 저녁 식사와 아침 식사의 간격을 가급적 길게 두는 것이 현실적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후 7시에 저녁 식사를 마치고 다음날 아침 7시에 아침 식사를 하면 12시간 동안 음식을 먹지 않은 셈이지요. 경우에 따라서는 식사 횟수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하다고 하지만 하루 세끼를 고집한 나머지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식사를 하는 것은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됩니다. 식사하는 시각은 시간이 아니라 내 몸에 맞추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몸의 내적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가능한 한 배고픔을 느낀 후 먹도록 의식해보면 어떨까요?
음식을 씹으면 뇌를 자극해 반사적으로 침이 분비됩니다. 침은 몸의 녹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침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글루타치온 퍼옥시다아제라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침에는 항바이러스와 항균 작용을 하는 물질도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 몸에 나쁜 균이 침입하지 않도록 막는 역할도 하는 것이지요. 침이 충분히 분비되면 염증을 일으키는 균에 잘 감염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치주 질환도 감염병의 일종으로 만성 염증을 동반하는데 침에는 치주 질환의 원인인 치주 질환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락토페린과 락토페로옥시다아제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치주 질환균뿐만 아니라 여러 다양한 병원균에 대한 항균 작용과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침은 20대를 정점으로 서서히 분비량이 감소합니다. 아기는 늘 침을 많이 흘리지만 나이가 들면 입안이 마르기 쉽죠. 침이 충분히 분비되고 있는 것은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매번 식사할 때 한 입에 30번 씹는 것을 기준으로 침이 분비되는 것을 의식해 봅시다.
강황은 카레에 사용되는 향신료 중 하나입니다.
터메릭이라는 명칭이 익숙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강황은 만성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 강황에는 커큐민 외에도 염증을 개선하는 성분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우스 식품의 연구에 따르면 강황에 포함된 터메롤이라는 성분에는 강한 항염증 효과가 있으며 12주간 이 성분이 들어간 식사를 한 후 만성염증의 정도를 측정하는 고감도 CRP 검사를 했더니 염증 수치가 떨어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뱃살을 정돈하는 효과로 잘 알려진 발효식품은 만성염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요구르트, 김치, 홍차버섯 등 발효식품을 많이 섭취한 사람은 장내 세균이 건강하게 변했을 뿐 아니라 염증을 촉진시키는 17가지 단백질의 혈중 농도도 감소했습니다. 또 지치의과대학은 나토 등 대두 발효식품에 많이 함유된 폴리아민은 항염증 효과가 있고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생선 지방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3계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 강한 항염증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생선에 함유된 오메가3계 지방산 중에서도 EPA 에이코사펜타엔산과 DHA 도코사헥사엔산 등 건강에 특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지요. EPA는 혈액을 맑게 하는 효과가 있고 DHA는 뇌와 신경의 발달에 관여합니다. 고등어와 정어리, 꽁치, 참치 등 등푸른 생선에는 EPA와 DHA 등 오메가3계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기가 효과를 충분히 발휘하려면 필터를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체내에 들어오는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는 코도 매일 관리해 주어야 하죠. 그렇게 하면 병을 멀리할 수 있습니다. 온종일 공기 중에 유해 물질을 걸러내는 코 속에는 세균과 바이러스, 꽃가루와 황사 등 다양한 물질이 달라붙습니다. 코에는 그것들을 자동으로 세척하는 기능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유해 물질이 체내에 흡수되어 감염증이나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만성염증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인 것이 바로 코 세척입니다. 좌우의 한쪽 콧구멍에서 반대편 콧구멍으로 물을 통과시켜 일반적인 가글로는 닿지 않는 콧구멍, 특히 상인두의 오염물질과 유해 물질을 씻어내 코의 부담도 줄이고 염증과 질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콧물도 같이 씻어낼 수 있으므로 코가 막히지 않아 코로 숨쉬기도 편해집니다. 그 결과 입 호흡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답니다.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본부가 발표한 2014 국민건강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은 하루 평균 7.5시간을 앉아서 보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9에서 29세 젊은이가 앉아있는 시간이 하루 평균 8.7시간으로 가장 길었고 30대 7.6시간, 40대 7.3시간, 50대 7.1시간 순이었지요. 그런데 이렇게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은 수명을 단축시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되도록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몸을 움직이는 시간을 늘리도록 합시다.
인간은 왜 잠을 잘까요? 수면은 사람의 몸과 뇌를 쉬게 하고 유지 보수하며 몸의 기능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수면이 부족하면 몸과 뇌에 점점 피로 물질과 유해 물질이 축적되어 다양한 증상으로 몸 상태가 나빠지고 질병으로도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가 있습니다. 이 단백질이 축적되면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이 되는데 보통 수면 중 쓰레기로 배출됩니다. 하지만 수면이 부족해지면 뇌에 축적되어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것이 뇌의 신경세포를 파괴해버리는 것입니다. 이 밖에 수면 부족으로 일어나는 몸의 부정적인 증상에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혈당이 올라간다. 지속적으로 수면이 부족하면 호르몬 균형이 흐트러져 혈당을 올리는 당질 코르티코이드 부신피질 호르몬가 분비됩니다. 항상 흥분 상태에서 긴장을 풀지 못하고 스트레스가 누적된다. 혈당을 상승시키는 작용을 하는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활발해져 심신을 편안하게 하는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살이 쉽게 찐다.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감소하고 식욕을 증진하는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증가해 살이 찌기 쉬워집니다. 즉 계속 수면이 부족하면 당뇨병, 비만, 치매에 걸리기 쉽고 스트레스에 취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만성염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수면 시간이 7시간인 사람이 가장 오래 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잠을 적게 자면 왜 문제일까요? 그것은 렘 수면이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수면 상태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비교적 뇌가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렘 수면과 뇌의 활동도 저하된 논렘 수면이 있습니다. 수면 중에는 이 두 종류가 번갈아 일어나는데 보통 처음 3시간은 논렘 수면 시간이 길고 이후 서서히 잠이 얕아지면서 렘 수면 시간이 길어집니다. 따라서 잠을 충분히 자지 않고 일어나면 렘 수면 시간이 적어지는 것입니다. 뇌도 쉬고 있는 논렘 수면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렘 수면도 몸과 뇌의 기능에 중요한 역할이 한다는 뜻입니다.
낮잠 습관이 알츠하이머와 심장병 위험을 줄여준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낮잠은 15에서 20분, 적어도 30분 이내로 자고 오후 3시 이전에는 깨도록 합시다. 수면 리듬을 갖추려면 잠자기 2시간 전쯤부터 스마트폰과 같은 전자기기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적어도 침실에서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침실에 두어도 사용하지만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머리맡에 두면 시간을 알고 싶거나 메시지가 왔다는 알림음이 들릴 때 무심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는 사람도 적지 않을 테지요. 스마트폰 화면을 보지 않도록 잠자리에 들 때는 아예 다른 방에 스마트폰을 놓아두는 습관을 들입시다.
마우스 테이프로는 피부에 좋은 의료용 테이프, surgical 테이프나 반창고 등을 사용합니다. 또는 시판되고 있는 전용 테이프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수면 중 입 호흡을 개선하면 숙면을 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감기에 잘 걸리지 않고 코골이가 줄어듭니다. 또 밤에 화장실을 가기 위해 잠에서 깨는 것도 방지하고 피부가 깨끗해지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교류가 적은 것이 술과 담배보다 해롭다는 뜻입니다.
일주일간 세 가지 좋은 일 적기를 실천하면 6개월간 행복지수가 높아지고 우울 증세가 가벼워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지속적으로 하면 효과가 더 좋아진다고 합니다. 밤에 자기 전이 되면 불쾌했던 일이 생각나서 끙끙거리거나 짜증이 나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꼭 잠들기 전에 세 가지 좋은 일 적기를 습관화합시다. 상쾌한 마음으로 잘 수 있어서 숙면 효과가 있는 데다 자기 긍정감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누구나 고민이 있기 마련이지만 부정적인 사고를 자주 하는 사람들 중 상당수는 과거의 실패를 뉘우치고 낙담하거나 노후에 대한 막연한 불안함을 느끼면서 우울해하는 등 답이 없는 고민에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과거에 일어난 일은 바꿀 수 없고 미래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위와 같은 일은 사실 아무리 생각해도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그저 스트레스를 받고 심신이 망가질 뿐이지요. 그럴 때 도움이 되는 게 mindfulness입니다. Mindfulness는 마음챙김이라고도 번역하는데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명상법이다. 현재의 마음을 집중함으로써 머릿속에서 쓸데없는 생각을 몰아내어 스트레스를 덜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기분이 안정되고 뇌의 피로가 풀려 집중력과 판단력이 높아지며 수면의 질이 향상되고 고혈압, 우울증과 같은 질병이 발병할 위험이 감소하는 등 다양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은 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에만 힘을 쏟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기만 해도 뇌에 걸린 부하를 줄이고 무의미한 불안과 부정적인 추측을 배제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 고민하지 않는다고 정해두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스토아학파 철학을 바탕으로 한 사고법 중 하나로 부정적 시각화 Negative Visualization가 있습니다. 시각화는 본래 이상적인 이미지를 구체적으로 떠올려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이미지 트레이닝의 일종인데, 부정적 시각화는 반대로 최악의 상황을 상상해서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스트레스를 받아 심리적으로 나쁜 영향을 줄 것 같지만 사실 부정적인 이미지는 어디까지나 상상 속의 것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나쁜 상황을 상상함으로써 현실을 긍정적으로 다시 파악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결과 현 상황에 대한 과도한 불안과 불만이 사라지고 마음이 안정됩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신이 감사하거나 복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적습니다. 예를 들면 건강한 것, 보람을 느끼는 일이 있는 것 등 에서 적은 것이 최악의 상황이 되는 경우를 상상합니다. 예를 들어 병에 걸려 일을 쉬어야 한다거나 실직해서 이직해야 하지만 좋은 일자리를 찾을 수 없는 경우를 상상하는 것이지요. 에서 적은 내용을 재차 검토해보고 자신의 상황이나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더 많이 감사해봅니다.
인간과 같은 포유류는 원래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쉬는 코 호흡을 하는 생물입니다. 그런데 현대인 중에는 입으로 숨을 쉬는 사람이 적지 않지요. 특히 최근에는 마스크를 쓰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답답함 때문인지 입으로 숨을 쉬는 사람들이 늘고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 입 호흡이 나쁜가 하면 몸의 방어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코는 공기를 몸에 흡수할 때 공기청정기 역할을 합니다. 코털이 공기 중에 먼지와 꽃가루를 막아주고 코점막과 점막에 난 가늘고 짧은 섬모가 세균과 바이러스 등의 유해 물질을 여과해주는 것이지요.
운동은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방을 태우고 근육을 키우는 역할뿐 아니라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고 개선하죠. 왜 이런 효과가 있을까요? 바로 운동에는 항염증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만성 염증과 관련된 질병으로 암을 꼽을 수 있는데 운동을 통해 암이 발병할 위험을 억제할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일본 국립암연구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암에 대한 역학연구 결과를 수집해 암에 대한 효과에 관해 과학적 검증을 한 결과 운동에는 대장암과 유방암 발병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신체 활동량이 많을수록 암 전체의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수면 리듬을 갖추려면 잠자기 2시간 전쯤부터 스마트폰과 같은 전자기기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적어도 침실에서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침실에 두어도 사용하지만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머리맡에 두면 시간을 알고 싶거나 메시지가 왔다는 알림음이 들릴 때 무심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는 사람도 적지 않을 테지요. 스마트폰 화면을 보지 않도록 잠자리에 들 때는 아예 다른 방에 스마트폰을 놓아두는 습관을 들입시다.
사람은 수다스러운 생물입니다. 남과 대화하지 않을 때도 소리내어 말하진 않지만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자신에게 말을 겁니다. 힘내야지, 오늘 점심은 뭘 먹지? 등 자신에게 묻는 횟수는 하루에 4만 7만 번이라고 하는데 이런 마음속의 혼잣말을 셀프 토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매일 수만 번 반복되는 셀프 토크를 잘 이용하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3인칭을 사용하는 것이지요. 즉, 나는 더 노력해야 한다는 1인칭의 자기 시점이 아니라 철수야 자기 이름, 힘내라 라고 제3자의 시점에서 자신에게 말을 걸면 됩니다.
명의나 약보다 안 아픈 것이 낫다. 매일 많은 환자와 마주하면서 느끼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몸이 건강하려면 명의보다는 병들지 않는 예방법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과 회복력이 떨어집니다. 병에 걸린 뒤 치료하면 아무래도 신체 기능과 체력이 저하되므로 원래 몸으로 완전히 돌아오지 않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아프면 시간과 돈을 써야 합니다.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병에 걸리지 않는 몸을 만들어야 합니다. 의사로서 저는 아픈 환자를 진료할 뿐만 아니라 아프지 않기 위한 몸을 만들기 위해 예방의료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다만 좀 신경이 쓰이는 것은 사람들 대부분은 좋은 일을 추구하는 데는 열심이지만 나쁜 습관을 없애는 데는 소극적이라는 점입니다. 건강을 나타내는 물탱크가 있다고 칩시다. 건강에 플러스인 일을 하면 물이 점점 차오르면서 몸이 건강해집니다. 반면 마이너스인 일을 하면 물탱크에 구멍이 생기지요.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우거나 단 것을 지나치게 먹는 등 몸에 마이너스인 일을 하면 염증이 증가합니다.
염증이 생기면 물탱크가 손상되어 구멍이 뚫리기 때문에 플러스 행동을 해서 열심히 모은 물이 점점 새어나갑니다. 이래서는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건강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차지 않습니다. 물을 모으려면 물의 양을 늘리기보다는 염증을 없애 탱크의 구멍을 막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저자 소개. 저자 이마이 가즈아키, 내과의사. 미라이 클리닉 원장이자 일본 병소질환연구회 부이사장. 체내의 작은 염증이 다른 부위에 큰 질병을 유발한다는 이론을 펼치는 병소질환의 명의로 꼽힌다. 자연 치유력을 높여 가능하면 약을 쓰지 않고 치료하는 것을 지향한다. 클리닉에서는 코로나 후유증이 훨씬 개선되었다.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하지 않고도 아토피가 나았다. 독감에 걸리는 아이들이 8분의 1로 줄었다와 같은 기쁨의 찬 목소리가 매일 들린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